트렁크 다들 잘 보셨나요? 저는 배우분들은 워낙 쟁쟁해서 넷플에 찜하기만 해뒀었는데 막 끌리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결국 보게 되었습니다. 의외로 결말도 깔끔한 편이고 진행도 나쁘지 않아서 잘 봤습니다. 넷플에 볼 것 없는 분들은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화제작 트렁크의 결말입니다. 엄태성의 시신이 호수에서 발견되었고 살인범은 서연의 남편인 윤지호로 밝혀집니다. 지호는 과거 엔엠 회사에서 엄태성이 경비원을 살해하는 걸 목격했던 트라우마로 이 범행을 저질러요. 다들 가장 궁금했을 게 트렁크의 비밀이죠. 드라마에 등장하는 두 개의 같은 트렁크 중 하나는 인지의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서연의 것이었습니다. 서연의 트렁크에는 태어나지 못한 아기를 위해 준비했던 옷과 장난감들이 들어있었죠. 주인공인 노인지와 한정원은 계약 결혼을 종료하고 각자의 삶을 살기로 해요. 서연은 자신의 트렁크를 되찾고 그 안에 있던 아기 물품들을 보고 눈물을 흘려요. 서연이 자기 자식과 관련된 과거의 트라우마를 받아들이기로 했다는 암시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사건이 끝나고 이 년 후 노인지와 한영원은 우연히 재회하게 돼요. 한종원은 이전에 했던 말을 상기시키며 인지와 자신이 두 번 더 만나게 되면 그들이 운명인 걸 의미한다고 넌지시 말합니다. 열린 결말로 끝나지만 전 두 사람이 결국은 두 번 더 만나서 알콩달콩 잘 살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